그리고 이 호수도 자연인의 주요한 생활 공간이 됐다는데요.
이야.
<laughs> 어때요?
우와.
<laughs>
어우, 너무 좋은데요?
예? 음.
아. 근데 이건 뭐예요?
내가 만들었어요. 뗏목.
뗏목.
예, 뗏목 만들고, 예, 차양음악 치고 그랬습니다.
오. 어, 그러면은 이것도 다 주워서 만드신 거예요?
이렇게 보다시피 돈 주고 살만한 건 없고요.
어.
음, 저건 이제 스티로폴은 고물상에서 주워온 거고, 얻어온 거고.
아.
보기엔 조금 허술해 보이지만 이래봬도 꽤 튼튼히 만들었답니다.
아, 좋은데요?
예.
타보고 싶어요.
예, 그러면 우리 뭐 좀 먹을 거나 한두 마리 한번 잡아봅시다.
네. 먹, 먹을까요?
예, 잠깐 기다리세요.
알겠습니다.
예.
아이고.
온갖 준비물을 챙겨오시는데 뗏목 생김새와는 달리 어우, 장비는 그럴싸한데요.
한번 나가봅시다.
어, 미끼.
예.
자, 그럼 출발해 볼까요?
오.
힘들게 노저울 일도 없고 연료 걱정도 필요 없습니다. 다만 필요한 건 바늘에 끼울 미끼뿐. 이곳에 물고기를 낚으려면 같은 물에서 구한 먹잇감을 준비한다는데요.
그냥 조그만 어망에다가 뭐 떡밥 조금 넣어서 여기 어디 매달아 놓으면 그 다음날 와보면 제법 많아요.
음. 어.
자, 과연 그 노하우가 빛을 발할 수 있을지 기막힌 첫 수를 기대하며 잠시 정적이 흐르던 그때.
오, 문 것 같아요. 문 것 같아요.
한번 봐요, 봐요.
잡힌 것 같아요. 잡힌 것 같아요.
예, 예. 뭐, 뭐가 막 움직여.
네네네네.
예. 당겨봐요.
오, 잡혔다, 잡혔다.
예?
오, 잡혔다, 잡혔다. 잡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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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혔다.
아!
<laughs> 으쌰, 샤, 샤. 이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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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잡혔다.
자, 자, 여기다 넣으세요.
아이고. 아, 잡혔다.
오, 대단한데요. 그러나 운이 좋았던 걸까요? 어째 영 다음 소식이 없습니다. 슬슬 기다림이 지루해지는데
마크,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마크, 이리 와. 아이고 이쁘다. 이리 와, 이리 와.
우와, 우와, 우와.
마크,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군견으로 활동하다 퇴역한 지 오래돼서 요즘 툭하면 늘어져 있다는 이 녀석. 물고기도 안 잡히겠다. 이참에 운동이나 시킬 모양입니다.
얘를 이 물에다 이렇게 집어넣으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네. 헤엄치겠죠. 개니까. 개 헤엄.
마크, hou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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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use.
오? 야, 그래도 수영 잘하네요.
아, 예.
저보다 낫네요. <laughs>
<laughs> 좀 놉시다.
오!
걱정할 게 없네.
아이고. 어, 아, 씨. 아, 갈아입을 옷이 없는데.
물가에 낚싯대는 메고 나왔지만 뭐 꼭 고기를 잡는 것만이 즐거움은 아니죠.
수중 관리하는 것 같으세요. <laughs> 어.
한바탕 물놀이를 마치고 간단히 씻으실 모양인데요. 아, 그런데 설마 이 돌발 상황에 괜스레 부끄러운 건 오히려 승윤 씨입니다.
아, 아주 시원하시겠어요.
아,
<laughs> 어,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굉장히 가까워진 것 같아요.
아, 예. <laughs>
<laughs> 근데 누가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렇게 보면 어떡해요?
뭐, 나야 개의치 않고, 뭐, 지 잘못이지, 내 잘못인가.
네.
아, 자기 창피하지, 뭐, 나 창피해.
자, 이제 잡은 물고기를 요리하기로 합니다. 한여름이라 보관이 마땅치 않으니 서둘러야겠죠?
오?
예.
여기 물이 있네요?
우물입니다.
아.
예.
어,
어딜 가서 정착하든지 맨 처음에 할 일이 물 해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우물도 직접 만드신 거예요?
예.
아.
제가 어렸을 때 어머니가 여기 데려와서 여기가 우물짜리다 한 게 기억이 나.
네.
그래가지고 내가 삽 한 자루 갖고 여기를 며칠을 작업을 했는지.
물이 나올 때까지 땅을 파는 시추 작업도 힘들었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다는데요. 가만 보니 물을 퍼담는 이 바가지가 왠지 낯익은 느낌인데요.
근데 이게 굉장히 바가지가 특이하네요. 그러니까 네.
철물점 가서 두레박을 달라니까 요새 사람들이 안 써서 없대요.
아.
그래서 순간적으로 어렸을 때 익숙한 이 똥바가지가 생각이 나서
네. 아, 똥바가지, 이게 똥바가지인가요?
철물점 가서 똥바가지 주시오 하면 이거 줘요.
아.
응, 이거 맛 좀 보세요.
아, 그럴까요?
어? 수질 검사는 안 했지만
아, 예? 맞아도 돼요?
달짝지근해요.
아우, 시원하고 좋다.
예, 다 걸러진 물보다 좋을 거예요.
아우. 아우.
우물을 파기 전까진 계곡물에 의존했다는 자연인. 지금은 날이 가물어도 걱정 없답니다. 오늘 저녁 준비도 이 물로 해결할 참인데요.
붕어를 다듬어 봅시다.
네.
한번 해볼래요?
붕어를 어떻게 다듬, 다듬어야 되는지 방법은 잘 모르긴 하지만 알려주시면 제가 하겠습니다.
한번 시도해 보세요.
네.
예, 예. 요게 돌미나리예요. 물이 많은 데서 사는 겁니다.
물을 좋아하는 습성 탓에 물길까지 만들어둔 돌미나리밭. 인위적으로 잡초를 솎아내지 않겠다는 철칙 탓에 명색만 텃밭이 돼버렸습니다. 돌미나리를 준비해놓고 또 어디론가 향하시는데요. 이번엔 집 앞에 있는 계곡입니다.
아, 김치를. 예, 김치입니다.
어머니가 담가 보내주셨다는 김치. 수시로 꺼내 먹기엔 땅속보다 계곡물이 제격이랍니다. 또 다른 재료가 남았는데 재료 특성마다 보관하는 곳이 다르니 요리 한번 하려면 이거 꽤 부지런해야 합니다.
에, 감자는 조금, 조금 심어봤는데 몇 개 건졌습니다. <laughs> 나머지는 뭐 초보라 제대로 수확을 못하고 그래도 백 개는 건졌네요. 김치는 여기 있고 야채는 여기 있고 저 아래 이제 뭐 고기가 좀 있고 그러다 보니까 뭐 하나 끓여 먹으려면 생각을 잘해야지, 안 그러면 두세 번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 <laughs>
근데 한 번이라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힘들지 않으세요?
아, 이제 처음에는 아파트 같은 데는 다 갖춰져 있잖아요. 뭐 씩씩 하면 되는데, 근데 생각이 나름이에요. 예, 저 아래 한 백오십 미터 되는데 두세 번 왔다 갔다 하면 얼마나 좋아요. 뭐 그게 운동이지.
자, 이제 있는 재료는 다 모았습니다.
아, 그 하우스.